지금은 우리 액터스와 계약하여 배우의 길을 걷고 있는 AOA 출신 멤버 권민아. 많은 사람들이 민아의 탈퇴 이유와 더불어서 AOA 활동 당시 민아는 어떤 역할을 했었고 어떻게 활동했었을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아이돌 깨알 정보에서는 AOA의 리드 래퍼, 서브 보컬, 베이스를 했었던 민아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고 계시겠죠? 큰 눈망울에 청순함의 대명사처럼 생긴 민아는 AOA 활동 당시 데뷔명은 바로 민아링입니다. AOA는 Ace of Angels의 줄임말로 컨셉 자체가 천사라서 각자 천사 이름을 활동명으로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민아링은 바로 언제나 하프를 연주하는 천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데뷔 초부터 내세웠던 AOA의 컨셉은 바로 밴드와 댄스를 오갈 수 있는 만능형 여자 아이돌 그룹이기는 했으나 그다지 크게 성공하지는 못했었습니다. 민아는 당시 AOA 밴드 유닛인 AOA 블랙에서 베이시스트를 맡고 있었지만 사실상 AOA 블랙 활동은 몇 번 안 되는 수준에서 그쳤었답니다. 어렸을 때부터 가수의 꿈을 꿨었던 민아는 부산에서 살았을 당시에는 오디션 기회를 쉽게 잡지 못했었는데요. 하지만 얼마 안 가 가족 모두가 서울특별시로 이사를 하게 되면서 더 많은 기회들을 보다 자주 접할 수 있게 되었었고 FNC의 공개 오디션에 당당히 합격하여 2년 5개월가량의 연습생 기간을 거친 뒤 AOA로 데뷔할 수 있었죠. 너무나도 보컬리스트처럼 생긴 민아의 포지션은 바로 리드 래퍼와 서브 보컬이었는데요. 사실 인터넷 쇼핑몰에서 피팅 모델로 활동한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 캐스팅 담당자는 쇼핑몰 모델 활동하던 민아의 사진을 보고 캐스팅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었고 마침 오디션을 보러 회사에 찾아간 민아는 그 우연이자 필연을 계기로 FNC에 들어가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런 과거 때문일까요? 소속사 대표는 당시 연습생들의 이름을 외우지 못해서 민아더러 쇼핑몰이라고 부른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민아의 실제 성격은 조용할 때도 있지만 밝을 때도 있다고 말한 반면 매니저들이 꼽은 가장 성격이 좋은 멤버로 꼽힌 적도 있다고 하는데요. 잘 웃고 밝은 성격을 지니고 있어서 예능 출연 당시에도 이런 면모들을 잘 드러내 팬들이 민아를 부르는 별명은 바보였었습니다. 그런 팬들에게 민아는 자기는 바보가 아니다 라며 귀여운 투정 아닌 투정도 부린 적이 있었죠. 심지어 메이크업 전후 차이가 없는 멤버 1위로 꼽힐 정도로 민낯이 예쁘기로도 유명합니다. 2014년 사뿐사뿐 활동 당시에는 드라마 모던 파머 출연과 가수 활동을 병행해서 하다 보니 무대 활동에 빠지는 날들이 잦아졌었는데요. 하지만 추후 실상을 알고 보니 사뿐사뿐 활동 당시에 민아의 아버지가 투병 중이었었으며 드라마 촬영을 제외한 대부분의 시간을 아버지 곁에서 간호를 하며 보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결국 췌장암으로 돌아가시고야 말게 되죠. 큰 충격을 받았었던 민아는 잠시간의 휴식기를 가진 뒤 복귀를 했으나 대기실에서 눈물 한 방울도 눈치 보여서 흘릴 수 없었던 시간들을 보냈었습니다. 2015년 식신로드 MC를 맡아 출연하기도 했었던 민아는 계속적으로 연기 활동을 병행해서 AOA 활동을 이어나갔는데요. 특히 2017년 아는 형님에 출연해서 엄청난 예능감을 선보이기까지 했었죠. 하지만 2017년 MBC 수목극 병원선 촬영 직전 당시 왼쪽 팔과 얼굴이 마비되는 구안와사까지 겪게 되었는데요. 당시 작품에 들어가기 전에도 갖은 구설수로 인해 개인 활동의 첫 스타트를 끊음에 있어서 많은 아픔들을 치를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이 구안와사의 원인 또한 바로 불면증이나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촬영에 누가 되지 않기 위해 열심히 병원에 다녔던 민아는 병원선 촬영 직전까지도 100% 완치가 되지 않아 애를 먹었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촬영하면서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었고 지금은 거의 다 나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렇게 연기와 AOA 활동을 병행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던 민아는 2019년 FNC와 재계약을 하지 않음으로써 AOA를 정식 탈퇴하게 되었는데요. 이후 ON 엔터테인먼트와 계약하고 배우의 길을 걷게 됩니다. 민아라는 이름이 너무 흔해 고충을 가지고 있었던 민아는 이때부터 활동명을 권민아로 변경하게 되면서 검색 포털에 보다 쉽게 찾아낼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아무도 몰랐었던 민아의 속사정은 얼마 전 터진 민아의 인스타로 인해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인스타 DM을 통해 입에 담지도 못할 악플들을 자주 받았었던 민아는 결국 AOA에 있었던 10여 년간의 일들을 털어놓게 되었는데요. 그녀가 견뎌냈어야 했었을 시간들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을지 쉽게 짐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AOA의 민아가 아닌 배우 권민아로서 팬들에게 더욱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민아는 인스타를 통해 내 꿈 이제 못 이루겠지? 라는 글을 올린 적이 있었으나 충분히 많은 것들을 이룰 수 있고 또 그럴 가능성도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다는 것 꼭 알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더욱 좋은 모습들, 더 많은 활약들을 앞으로 많이 보여주기를 바라며 이 두유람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민아의 화창한 앞길을 응원할 수 있는 응원과 위로의 댓글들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이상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